다음에 집합을 잘 보면 x에서 x로, 그러니까 정의역, 공역이 전부 다 1, 2, 3, 4라는 것인데 이 말뜻을 한번 알아보자고. 우리가 x에다가 1을 한번 대입해보자. 그러면 1 플러스 f1은 4보다 크다. 이 얘기는 f1은 3보다 크거나, 아이고 왜 이렇게 썼을까? 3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말인데 f1에 대응하는 것은 3, 4 두 가지. 이거에 대응하는 건 3 아니면 4 두 개 중에 하나라는 거고, x가 2일 때는 2 플러스 f2가 4보다 크다. 이 얘기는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2보다 크거나 같다. 2, 3, 4에 대응할 수도 있는 거지. 얘도 3은 이러니까 f3은 어떻다? 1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1, 2, 3, 4 다 대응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4도 마찬가지. 이렇게 인즉슨 4가 0보다 크거나 같다. 그 얘기는 1, 2, 3, 4 모두 다 대응할 수 있다라는 건데, 이 말이 뭐냐면 정의역 x값이 1, 2, 3, 4, 치역도 1, 2, 3, 4. 바로 x가 1일 때 3, 4 둘 중에 하나를 대응할 수 있다는 거야. 1이 3 아니면 4에다가. 그 다음에 2라는 것은 2는 2, 3, 4 중에서 하나 대응할 수 있고, 3은 1, 2, 3, 4 중에서 대응할 수 있고, 이 지문 안에 보면 역함수다 아니면 1대1 함수다 이런 정의가 없어. 그 얘기는 중복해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1이 대응할 수 있는 건 3, 4 둘 중에 하나, 2가 대응할 수 있는 건 2, 3, 4 중에서 하나, 이렇다라는 얘기. 그러면 이 경우가 어떻게 되는 거지? 1에 대응할 수 있는 경우는 두 가지, 2가 대응할 수 있는 건 세 가지, 3, 4가 대응할 수 있는 건 각각 네 가지. 그래서 이러한 경우가 동시에 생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얘가 96가지 되더라라는 거지. 여기 보면 0 3개고 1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구나. 3개, 6개, 9자리 자연수 계수라고 했는데 이 0이 서로 이웃하지 않게끔 쓴다는 건 1과 1 사이로 설 수 있다. 일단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요. 1, 그 다음에 1을 각각을 다 띄어놔 줄게. 이렇게 1이라는 숫자를. 그리고는 여기에, 아이고 다른 색깔로 해봐야 되겠다.
여기에 다른 숫자가 올 수 있게끔 한다라는 거지. 이렇게. 근데 여기에 왜 올 수가 없냐면 여기서 9자리 자연수라고 했기 때문에 맨 첫 번째 자리가 0인 경우는 없잖아. 1부터 시작할 수 있으니까 여기는 빼고 얘기한다. 그러면은 이 나머지 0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중에서 3개를 뽑을 수 있다라는 거지. 요걸 계산하면 돼요. 얘가 20이라는 건데 1과 1은 붙어도 되지만 0은 이웃하지 않도록이기 때문에 이 사이 중에서 지금 네모칸 친 거 있잖아. 이 사이 중에서 3개만 고르면 되더라. 물론 1인 붙을 수 있겠지. 자, 이 문제를 봤을 때 요거 F1 이거 집어넣으면 되죠. 그렇지. 그 다음에 요거 문제가 지금 A가 어떠한 숫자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걸 기준을 잡을 수가 없어서 사실 얘를 이렇게 박스로 묶고 F, 그러니까 F 합성을 먼저 할 생각입니다. 요렇게 집어넣어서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데 이제 해석하기가 조금 쉬워질 것 같아요. 일단은 그 이전에 여기에 나와 있는 이 부분 1 플러스 A, 1 플러스 A는 항상 A보다는 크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대입할게요. 여기다가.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 우리 한번 해봐야 되는 게 이걸 지금 딱 보면은 4를 기준으로 해서 A를 4를 기준으로 해서 나눠줄 수도 있더라 라는 거지. 우리가 한번 A가 4보다 크다. 그 다음에 A가 4다. A가 4보다 작다 라는 기준 하에 한번 이 식을 풀어볼 건데, 첫 번째가 여기에 나와 있는 A가 4보다 크다. 한번 해볼게요. A가 4보다 크다를 생각할 텐데 우리 한번 A에다가 예를 들어 5를 집어넣어 보자고. 자, 5를 집어넣었어요. 그러면은 얘는 식이 완성되어 있으니까 그대로 쓰고, 그 다음에 4. 얘가 5라고 한다면 4는 5보다 작은 여기에 들어가야 되잖아. 그래서 2, 4, 8, 마이너스 6 플러스 A가 57. 얘를 풀면 어떻게 되나? 얘는 54가 6, 9구만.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a 마이너스 6, a 플러스 9는 0이다 라고 인수분해 되는데 a가 마이너스 9 또는 6이잖아. 근데 여기서 우리 뭘로 가정하고 있어요? A가 4보다 크다라고 가정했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 a에다가 임의로 5라고 집어넣고 요걸 푸는 거잖아. 근데 여기서 마이너스 9와 6이 나왔으니까 누가? 6이 a 값이 될 수 있다라는 얘기죠. 우리 여기다가 a는 6 써놓아 볼게요. 그 다음에 a가 5일 때, 한번, a가 4일 때, 요거일 때는 어떻게 되느냐를 한번 보자고. 그러니까 여기가 4여야 되는 거. 자, 그러면은 a가 4면은 요거는 그대로 쓸 것이고, 그 다음에 4면은 4보다 크거나 같다. 같다에 해당하는 여기에 대입해야 되겠지. 그래서 4의 제곱 4, 4, 16. 얘는 어떻게 되지? 4, 이렇게 3a고 17을 빼면, 여기서 17 빼면 40이네. 40. 40을 인수분해야 되는데 2, 5, 10. 10하고 4 하면 안 되는데 8, 5, 40. 되는구나. 8, 5, 40. 플러스 마이너스. 그래서 a 플러스 8이랑 a 마이너스 5는 0이다. A가 5 또는 마이너스 8 나오는데 이거 지금 우리가 a가 4라고 가정하에 얘네 둘을 했었던 거잖아. 둘 다 일치하지가 않으니까 얘도 안 되고 얘도 안 돼요. 그 다음에 a가 4보다 작을 때를 해보자고. 자, a가 4보다 작을 때 우리 한번 생각해보면 예를 들어 여기다 3을 한번 대입하고 해볼까요? 3을 대입하면 요거는 그대로 3보다 여기 있는 4는 여기 있는 4는 3보다 크거나 같은 거가 되니까 4, 4, 16 플러스 a 17 이렇게 되는 거네. 그래서 이렇게 얘랑 얘 계산하면 40은 0. 요거 아까 전에 했던 거랑 같은 건데 8, 5, 40.
이렇게. 그래서 a가 마이너스 8 또는 5가 나올 텐데 여기서 a가 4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지. 우리가 3으로 그냥 가정만 한 것 뿐이지. 그렇다면은 누가? A가 마이너스 8. A가 마이너스 8일도 있네요. A가 마이너스 8. 요 아까 전에 a가 6이라는 거 구해놓았지? 이 값의 합을 s라고 한다. 이 값의 합은 s니까 마이너스 2일 테고 s제곱은 4일 것이고 여기다가 10을 곱하라고 하니까 40이 되겠네. 답은 그래서 40. 자, 첫 번째 무리수가 이렇게 k로 묶게 되면 다음과 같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것은 마이너스 k로 묶게 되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 어느 점이 있니? 얘가 마이너스 2,4에 대해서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 이거는 2, 마이너스 4에 대해서 그래프가 그려질 텐데 지금 보면 이 첫 번째 그래프는 마이너스 2,4니까 한 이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는 이 앞에 마이너스 붙은 걸 잘 보세요. X축의 대칭이니까 이 그래프에 대해서 y에 마이너스 붙었다는 얘기는 이거 그래프 대충 이걸 평행 이동시킨 거니까 이렇게 그려져요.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애는 2, 마이너스 4일 테니까 여기일 텐데 이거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려나? 여기에 마이너스가 붙었어요. 그 얘기는 x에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y축 대칭, 이거의 y축 대칭 이렇게 그려지지. 이렇게 그려져요. 자, 얘가 뭐에 대해서 대칭, 내가 대충 그려가지고 그러긴 한데 이거 점만 잘 보아도 원점 대칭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대충 그림으로. 내가 손으로 그려가지고 정확하지가 않은 거지. 그래서 이제 기역은 띵동이죠. 니은은 볼까? K가 0보다 작으면 두 곡선은 한 점에서 만난다? 우리 한번 K가 0보다 작다. 음수라는 얘기인데 예를 들어 마이너스 3이라고 집어넣어볼까? 여기다 마이너스 3. 여기다 마이너스 3을 집어넣으면 플러스 3 되죠? 그렇게 되면 그래프가 얘 두 개가 다 음수인 거 보이나? 여기도 음수, 여기도 음수예요. 그 얘기는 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것이고, 맞나? 그치? 그 다음에 다음의 그래프는 양수, 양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 그러면 한 점에서 만나질려나? 안 만나지지. 이게 대칭이잖아. 원점 대칭이 도로 돼버리기 때문에 안 된다. 그래서 니은은 아웃이고, 디귿은 두 곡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도록 K의 최대값은 17, 16이다. 이게 좀 많이 어려운데 일단은 얘네 두 개가 한 점에서 만날 수 있는 방법이 있기는 해. 지금 이거 보라색은 지웁니다. 보라색은 지우고 생각을 해보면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어디선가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지. 이게 서로 점은 이동할 수가 없어요. 이건 고정이니까 점은 이동할 수 없는데 얘네가 조금 기울어져 가지고 이렇게 갖고 얘네가 이렇게 가게 되면 한 점에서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이게 무슨 대칭이었지? 원점 대칭이었지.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또 일정한 비율로 같이 움직일 텐데 그러면은 얘네들이 한 점에서 y축에서 만나는 경우가 돼요. 자, 요거 한번 생각해 보자고. 그럼 y축에서 만난다는 건 이 둘 다 x는 0일 때, x가 0일 때를 한번 계산을 해볼게. 첫 번째 거에서 x가 0일 때는 2k 마이너스 루트 2k 플러스 4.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y는 루트 마이너스 k 곱하기 0이니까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니까 얘가 얼마지? 루트 2k 마이너스 4. 근데 얘네들이 y축에서 한 점에서 만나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 y축에서 y값이 같아진다는 얘기니까 이렇게 얘기하면서 얘를 이항하고 얘를 이항하게 되면 보라색이 정신이 없네. 4는 루트 2k, 4 플러스 4니까 루트 2k 플러스 2k, 루트 2k가 되는 거지. 그럼 8은 2 루트 2k. 그러면 k에 들어갈 것이 어떻게 되냐?
4니까 4, 4, 16은 2K, K는 8이 돼요. 한 점에서 만나는 게. 그러면 우리 한번 더 생각을 해보자고. 두 점에서 만난데 이 그래프가 지금 더 생각해보면 보라색의 그림을, 보라색의 그래프, 이 그림이 마이너스 2,4라고 했을 때 얘가 이거였었죠? 얘가 2, 마이너스 2,4 6일 때 얘네들 그래프들이 각각이 이렇게였고 이렇게였어. 이렇게 되면은 만나죠. 만나는데 얘네가 이 파란색 위에 있는 그래프가 점점 점점 내려와서 두 점에서 이 상태가 지금 두 점에서 만나는 거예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여기랑 두 점에서 만나는 거가 되는 건데 이때 K 값이 최대가 되도록이라는 말은 얘가 이제 뭐라지? 기울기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벌어지는 정도가 이 K에 해당한단 말이지. 여기 있는 K. 지금 이게 얘 때문에 안 보일 텐데 여기 K라는 것은 걔에 의해서 좌우가 돼. 이게 점점 이렇게 곡선이 점점점 넓어질수록 K 값이 커져요. 그러면 얘가 최대한 어디까지 갔을 때가 예를 들어 1, K 값이 1, K 값이 2, 3, 4, 5 이렇게 늘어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딜 때가 최대가 된다? 바로 요 점을 만날 때가 최대가 된다라는 거지. 여기일 때. 보이나? 요 점에서 만날 때가 가장 최대가 된다. 그러면은 첫 번째 그래프 있잖아. 요거에 2, 마이너스 4를 대입해 보는 거지. 그러면 최대가 되잖아. 이거 어차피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하나 아니면은 누구를 이 점을 여기다가 대입하나 어차피 똑같은 거니까 우리 그렇게 대입해가지고 한번 문제를 풀어보자고. 그러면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는 얘 넘어가 볼게요. 4, 2 마이너스 2k 플러스 2k니까 4k 플러스 플러스하고 그다음에 8, 8에 64는 4k죠. 이 k 값은 결국에는 16인 거 맞단 말이지. 띵동. 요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게 쉽지는 않은 것 같아. 이게 k 값 바로 기우는 정도가 더 넓어지게 된다. 이게 점점 점점 숫자가 커질수록 더 넓어지는 거죠.